혹시 신앙에도 건강검진이 필요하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라기서는요, 바로 위기에 처한 믿음을 향한 하나님의 긴급 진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단순한 성경 공부가 아니라 우리 각자의 신앙 상태를 점검해보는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아, 하나님 믿어봐야 다 무슨 소용이야. 바로 이 한 문장. 이게 당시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터져나온 탄식이었습니다. 모든 게 무너져 내린 것 같은 현실 앞에서 과연 신앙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말라기서는 바로 이 뼈아픈 질문에 정면으로 부딪히는 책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5가지 순서를 따라서 말라기서가 내리는 진단과 처방을 차근차근 살펴볼 겁니다. 먼저 시대적 배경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오갔던 아주 팽팽한 논쟁을 들여다보고 마지막으로 희망의 약속까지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너진 신앙의 시대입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이었길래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깊은 냉소에 빠졌을까요? 그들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그들이 살았던 시대의 현실 속으로 들어가 볼 필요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실제 내면의 현실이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성전도 다시 지었고요. 제사도 다시 드렸어요. 겉보기엔 모든 게 정상 궤도에 오른 것 같았죠. 하지만 그 속은 텅 비어 있었던 겁니다. 신앙은 그저 기쁨 없는 형식적인 껍데기만 남았고 마음은 영적인 무관심으로 차갑게 식어버린 상태였어요.
이어서 말라기서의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죠. 바로 하나님을 향한 네 가지 반문입니다. 이 책은 꼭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치열한 법정 다툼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백성들이 하나님께 던지는 이 네 가지 날카로운 질문들을 통해서 그들의 영적 상태가 어땠는지 한번 같이 진단해 보시죠.
첫 번째 질문은 정말 근본적인 데서 시작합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너무나 힘든 현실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증거를 내놓으라고 마치 따지듯이 묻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과 그 약속 자체를 의심하기 시작한 거죠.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 그 중심에는 바로 헤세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 변하지 않는 언약에 기초한 신실한 사랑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와의 약속을 단 한 번도 어긴 적이 없다. 그것이 바로 내 사랑의 가장 확실한 증거다.
두 번째 반문은 제사장들에게서 터져 나옵니다. 하나님이 너희가 내 이름을 멸시했다고 지적하시니까 그들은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는 표정으로 되묻는 거죠.
저희가요? 저희가 어떻게 주님의 이름을 멸시했다는 말씀이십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위선을 정확히 꿰뚫어 보십니다. 그들은 눈 멀고 병든 짐승, 그러니까 자기들이 갖기엔 싫고 버리기는 아까운 그런 가치 없는 것들을 제물이라고 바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도 이게 뭐가 문제냐는 식이었죠. 하나님이 이렇게 일침을 가하십니다. 그런 걸 너희 총독에게 한번 가져가 봐라. 그가 널 좋게 보겠느냐? 예배의 정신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 거죠.
논쟁은 점점 더 격렬해집니다. 이번엔 도둑질 문제예요. 하나님이 너희가 내 것을 훔쳐갔다고 하시니까 백성들은 정말 어이가 없다는 듯이 반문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주님의 것을 훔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대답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바로 십일조와 헌물이었죠. 마땅히 드려야 할 것들을 제대로 드리지 않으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신앙 고백 자체를 거부하는 행위였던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반문입니다. 이게 가장 완강하고 노골적이에요. 우리가 무슨 말로 주님을 대적했다는 겁니까? 그들은 자신들이 하는 말이 전혀 문제가 없다고 오히려 정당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 마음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불평과 냉소를 정확히 끄집어내십니다. 그들은 입만 열면 하나님 섬겨봐야 다 소용없어. 저렇게 악한 사람들이 오히려 더 잘 살잖아? 하면서 불평하고 있었어요. 이 말들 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바닥났다는 명백한 증거가 담겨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병든 신앙에 대한 날카로운 진단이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처방이 필요하겠죠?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직접 제시하시는 회복의 길, 그 영적 처방전은 과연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회복으로 가는 길은 이 세 가지 명확한 행동으로 요약됩니다. 첫째, 돌아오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방향을 트는 것. 이게 모든 회복의 시작이죠. 둘째, 존중하는 것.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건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구체적인 행동의 표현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외하는 것. 냉소적인 불평을 멈추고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존경심을 다시 회복하는 겁니다.
이제 말라기서의 결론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심판과 희망의 약속입니다. 책의 마지막은 아주 극명하게 갈리는 두 가지 미래를 동시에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는 정말 무서운 심판의 경고고요. 다른 하나는 가슴 벅찬 희망의 약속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보시는 것처럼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교만하고 악한 자들은 지푸라기처럼 흔적도 없이 불타버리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에게는 마치 떠오르는 해처럼 치료하는 광선이 비춰져서 완전한 회복과 기쁨 그리고 자유를 누리게 될 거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 구약성경 전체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정말 놀라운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심판이 오기 전에 먼저 엘리야와 같은 메신저를 보내서 모든 것을 회복할 기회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깨어진 아버지와 자녀의 마음을 서로에게로 돌이키게 해서 화해의 길을 준비하게 할 것이라는 마지막 약속이죠.
그렇다면 수천 년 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졌던 이 영적 진단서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그 메시지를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건강한 신앙은 겉모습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중심, 바로 마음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텅 빈 의식보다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예배를 원하시고요. 마지못해 드리는 찌꺼기가 아니라 믿음으로 드리는 신실한 드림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냉소적인 불평 대신에 경외하는 태도를 원하시죠. 이 모든 것의 뿌리에는 변치 않는 하나님의 그 언약적인 사랑, 헤세드에 대한 굳건한 신뢰가 있어야 하고요. 오늘 이 내용을 마치면서 우리 모두가 이 질문 앞에 한번 스스로를 비춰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신앙은 마음과 정성을 다한 진실한 헌신일까요? 아니면 그저 습관처럼 반복되는 형식적인 되풀이에 머물러 있을까요? 수천 년 전의 그 영적 건강검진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각자에게 던져지는 현재 진행형의 질문입니다.